화성행궁 야간개장. 빠밤 빠밤 빠밤. 달.
아, 달 때문에 그런 거야?
어. 지금은 뭔가 나 어제 이런 일 있었잖아, 막 그저께 이런 일 있었잖아, 이런 막 얘기 하잖아.
응.
술 마실 때 기억나는 척 하느냐고 진짜 힘들었어. <laughs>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거야. 밤에 밥 먹으면서 술 먹으면서 그때 얘기를 많이 하니까
계속 앉아서 있으니까 얘기는 많이 하지.
음, 음. 다음날 자기가 어, 어제 한 얘기를 얘기하면 나 기억이 안 나는데 듣는 척하면서 머릿속으로 막 생각하는 거야.
응.
아씨, 무슨 얘기지?
아니, 근데 그거
어.
술 마시면 또 기억나고 그러지 않아?
그게 진짜 무서운 거야.
어. 그거 옛날에 실험으로도 있었어.
아, 정말로 그래. 분명히 자기랑 얘기하다 기억 안 나던 건데 술 마시면 기억나고, 숨겨놨던 술이 술 깼을 때 어디 있는지 모르다가
어, 숨긴 것도 다 이제 취했을 때 하는 행동이었구나.
맨정신에 할 때도 있지.
음,
근데 수- 이제 이런 거야. 술을 막 먹다가 내가 이렇게 마시다간 죽을 것 같으니까 그 술을 어디에 숨겨. 기억이 안 날 법한 데다가 숨기는 거야. 내 나름. 그리고 술 깨면 진짜로 숨겼다는 사실 자체를 기억을 못해.
그렇겠네. 어.
어. 그, 그래서 그냥 그날도 술을 사다 먹는 거야. 근데 그러다 보면 생각나. <laughs> 마시다 보면. 그럼 결국에는 만취한 상태로 그걸 꺼내서 더 먹는 거지.
그래, 자기도 모르게 한 걸 내가 어떻게 알겠어.
응. 그러니까.
무섭다, 진짜.
오, 너무 무서워. 맨날 기억나는 척 하느냐고 아주 혼났어. 창피하다, 창피해.
그게 뭐가 창피해.
사랑하는 사람한테 가식적인 모습을 보인 거 아닙니까? 미안합니다.
사랑합니다.
저도요. 당신은 천사입니까? 지금은 언제 뭘 했는지가 기억이 나니까 좋고, 사람들이랑 나눈 얘기가 기억이 나니까 좋고, 아, 너무 평범한 거잖아.
응, 그치.
누구랑 어딘가에서 무슨 얘기를 한, 했다는 기억을 가지고 있다는 건 정말 너무 평범한 기능이잖아. 근데 그 기능이 되게 소중해졌어. 술에 취해서 살면 그 너무나도 기본적인 기능들을 다 잃어. 그러니까 나는, 그러니까 인간이 기쁨과 행복과 사랑과 이런 걸 느끼는 것도 다 기본적인 기능이라고 생각하거든. 그게 없으면 인생을 지탱해 나갈 수가 없잖아. 물론 힘든 시기도 있고 어려운 시기도 있지만 그 힘든 것과 어려운 걸 행복과 기쁨 이런 걸로 사랑 이런 걸로 극복하고 살면서 성장하고 발전하고 가치를 느끼는 거라고 생각하거든. 근데 술에 취해 있으면 이 기쁨과 행복과 사랑과 뭐 이런 평온, 뭐, 뭐 이런 기본 기능을 잃어. 그러면서 불행밖에 안 남아. 내가 그래서 그렇게 오랜 시간을 엄청나게 술에 취해 있었던 경험을 감사하게 생각하기도 해. 내가 알코올 중독에 걸리지 않았으면 이 기본 기능이 얼마나 감사한 건지 모르고 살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.
음,
근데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잖아. 문득문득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들 되게 사소한 것들이 뭐 이런 거거든. 갑자기 운전을 하고 있을 때 내가 아무런 노력을 들이지 않고도 핸들링과 이 악셀과 브레이크 조작이 가능하다는 게 되게 감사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. 뭐 그런 거야. 밥을 먹다가도 갑자기 술이 없어도 음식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이 감각이 있다는 게 또 되게 감사하게 느껴질 때가 있고, 술에 취하기 전에도 전혀 뭐 고맙거나 감사한 줄 모르던 기능들이거든. 정말 너무 감사하다, 경이롭다라는 거를 느껴본 적이 거의 없어, 살면서. 이거는 나한테는 감사한 일들이 아니었어. 사랑도 마찬가지야. 나는 내가 진정한 사랑 같은 거는 못 해보고 죽을 줄 알았어. 막 이 사람 없으면 죽을 것 같고 막 그렇다는데 그게 무슨 기분인지 진짜 모르겠는 거야. 그런 식으로 살았단 말이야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애가 감사함이 없었던 거지. 술에서 깨면서 이게 아무한테나 주어지는 행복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걸 깨닫는 순간부터 그러니까 좀 겸손해졌지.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기회도 안 올 수도 있고, 이렇게 예쁜 하늘을 볼 수 있는 기회도 안 올 수도 있고, 이렇게 음식 맛있게 먹는 것도 감사한 일이고, 이 시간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도 감사한 일이고, 지금도 매 순간 뭐가 불만이라고 느껴지는 게 있을 때마다 생각해. 아니, 내가 지금으로도 이렇게 충분히 감사하고 고마운 일들을 누리고 있는데 도대체 불만일 게 뭐가 그렇게 많은가. 겸손해지면 되게 행복해져. 뭐 나는 이미 충분히 많은 걸 갖고 누리고 있구나.
그치. 음.